당신이 내 동생한테 그따위로 해놓고.
자기야, 미안해. 진짜 죄송해요.
스무 살 어린애랑 바람 피운 주제에 지금 와서 무슨 소리야?
안녕하세요, 여러분. 사연라디오입니다. 방금 들으신 이 절규 같은 목소리들, 이것이 바로 오늘 사연의 핵심입니다. 사십이 세 대학병원 간호사가 보내온 충격적인 복수 실화. 동생이 사업 실패로 집안을 망하게 했을 때도 묵묵히 도왔던 언니. 하지만 성공한 매형이 이십 대 여자와 바람을 피우며 동생을 버렸을 때 내가 가만히 있을 줄 알았어? 가족을 건드린 대가를 톡톡히 치르게 해줬지. 가족을 지키는 언니의 무서운 복수가 지금 시작됩니다. 오늘 이야기는 정말 파란만장합니다. 가족의 몰락부터 기적 같은 재기, 그리고 충격적인 배신까지. 마지막에는 완벽한 복수로 마무리되는 이 이야기를 끝까지 들으시면 정말 속이 다 시원해지실 거예요. 여러분도 가족이나 친구 중에 억울한 일을 당한 사람이 있으시죠? 오늘 이야기를 들으시면서 그런 분들에게도 용기를 얻으시길 바랍니다. 때로는 정의가 승리한다는 것을, 악한 사람들이 반드시 대가를 치른다는 것을 보여드릴게요. 자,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이야기 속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대구 수성구 대학병원 간호사 사십이 세 김미정입니다. 오늘 제가 들려드릴 이야기는 정말 파란만장한 우리 가족 이야기예요. 이천십 년 당시를 돌이켜보면 저는 삼십이 세 간호사 칠 년 차로 일하고 있었어요. 동생 민주는 이십팔 세로 대학을 졸업하고 첫 직장에서 성실하게 일하고 있었죠. 우리 집은 정말 평범한 중산층 가정이었어요. 아버지는 중소기업에서 부장으로 계셨고 성격이 무척 온화하시고 가족을 위해서라면 뭐든 하시는 분이셨어요. 어머니는 집에서 작은 반찬 가게를 운영하시면서 용돈벌이를 하고 계셨고요. 정말 화목한 가정이었습니다. 주말마다 가족끼리 모여서 식사도 하고 여행도 가고. 그런데 그 평화로운 일상이 민주의 한마디로 완전히 바뀌게 됐어요. 어느 일요일 점심 식사 자리에서였어요.
언니, 아버지, 어머니, 저 회사 그만두고 창업할 거예요.
그 순간 식탁이 조용해졌어요. 아버지가 젓가락을 내려놓으시며 물으셨죠.
창업? 민주, 갑자기 무슨 소리니? 좋은 직장 다니고 있는데.
민주는 온라인 쇼핑몰 사업 계획서까지 준비해와서 열심히 설명했어요. 요즘 인터넷 쇼핑이 대세고 자신만의 아이디어가 있다고 했죠.
아버지, 저도 부모님께 효도하고 싶어요. 안정적인 직장도 좋지만 큰 돈을 벌어서 부모님 편하게 해드리고 싶어요.
그 말에 아버지는 결국 마음이 움직이셨어요. 퇴직금의 삼분의 일인 삼천만 원을 투자해 주시기로 하셨고, 저도 적금 일천만 원을 보탰어요. 지금 생각해보면 그때가 우리 가족 불행의 시작이었어요. 하지만 그 당시에는 모두가 희망에 차 있었죠. 민주도 정말 열심히 했어요. 새벽부터 밤늦게까지 온라인 쇼핑몰을 운영했어요. 상품 선정부터 고객 상담까지 혼자서 다 했어요. 처음 육 개월은 그럭저럭 버텼어요. 매출도 조금씩 나고 있었고 희망적이었죠. 그런데 그 다음부터 문제가 시작됐어요. 경쟁업체들이 너무 많았고 마케팅 비용은 눈덩이처럼 불어났어요. 재고 관리도 생각보다 어려웠고 직원을 고용했는데 월급을 제때 주지 못하는 상황까지 생겼어요. 언니, 조금만 더 버티면 될 것 같아요. 정말 마지막이에요. 민주가 울면서 매달렸을 때 저는 결국 마음이 약해졌죠. 전세 보증금에서 이천만 원을 빼서 민주에게 줬어요. 부모님도 남은 퇴직금을 모두 털어서 오천만 원을 더 지원해 주셨고요. 어머니가 반찬 가게 매출까지 모두 민주 사업에 투자하셨어요. 하지만 현실은 냉혹했어요. 민주의 사업은 일 년 반 만에 완전히 망했어요. 삼억 원의 빚까지 지고 말았죠. 은행 대출, 사채, 외상값. 어마어마한 금액이었어요. 더 큰 문제는 부모님이 보증을 서주셨다는 거였어요. 아버지는 하루아침에 신용불량자가 되셨고 어머니의 반찬 가게도 문을 닫아야 했어요. 우리 집까지 경매에 넘어갔어요. 그날 밤을 잊을 수가 없어요.
내가, 내가 뭘 한 거야? 평생 모은 돈을 다 날리고.
아버지가 소주를 마시며 자책하시는 모습. 어머니는 아무 말씀도 안 하시고 그냥 눈물만 흘리셨어요. 민주는 죄책감에 시달리며 우울증까지 왔어요. 며칠 동안 방에서 나오지도 않고 밥도 안 먹고 정말 심각한 상태였어요. 우리 가족은 뿔뿔이 흩어졌어요. 아버지는 육십 세 넘는 나이에 일용직 일을 시작하셔야 했어요. 건설 현장에서 날품팔이를 하시는 아버지 모습을 보니 정말 마음이 찢어질 것 같았어요. 어머니는 식당에서 설거지 일을 하게 되셨어요. 손이 거칠어지시고 허리도 아프다고 하시면서도 묵묵히 일하셨어요. 저도 야간 근무를 더 늘리고 주말에는 개인 간병 일까지 했어요. 하루에 삼에 사 시간밖에 못 자면서 일했죠.
그래야 가족들 생활비라도 보탤 수 있었거든요. 민주는 정신적 충격으로 몇 달간 아무것도 못하다가 겨우 편의점 알바를 시작했어요. 시급 사천오백팔십 원짜리 알바였어요. 대학까지 나온 민주가 편의점에서 야간 알바를 하는 모습을 보니 정말 가슴이 아팠어요. 그런데 그때 민주에게 천사 같은 사람이 나타났어요. 바로 정우현이었어요. 삼십오 세 건설회사에서 현장 소장으로 일하는 남자였죠. 우현 씨와 민주가 어떻게 만났는지 아세요? 정말 드라마 같은 이야기예요. 민주가 편의점에서 야간 알바를 하고 있을 때였어요. 어느 추운 겨울 밤, 술에 취한 손님들이 민주에게 시비를 걸었던 거예요.
야, 이 여자 왜 이렇게 느려? 빨리 계산해.
그때 우현 씨가 나타나서 민주를 도와준 거죠. 어.
아저씨들, 그렇게 하시면 안 되죠. 사과하세요.
그 이후로 우현 씨는 민주가 일하는 편의점에 자주 오기 시작했어요. 처음에는 그냥 커피 한 잔 사가는 정도였는데 점점 민주와 대화를 나누더니 마음이 통하게 된 거예요. 우현 씨가 정말 대단한 건 민주의 상황을 다 알고도 진심으로 좋아한다고 했다는 거예요. 보통 남자들이라면 삼억 빚에 가족까지 망한 여자를 꺼렸을 텐데 우현 씨는 달랐어요.
민주야, 과거는 중요하지 않아. 지금부터가 중요한 거야.
민주가 처음에 우현 씨를 저한테 소개했을 때 제 반응을 아시겠어요? 솔직히 의심스러웠어요. 이렇게 어려운 상황에 있는 민주를 진심으로 좋아한다니? 혹시 다른 목적이 있는 건 아닐까 싶었거든요. 하지만 우현 씨를 직접 만나보니 정말 진실한 사람이었어요. 더 놀라운 건 우현 씨가 우리 부모님을 정말 극진히 모셔드렸다는 거예요. 첫 만남에서부터 정중하게 인사드리고
안녕하세요. 민주를 진심으로 좋아하는 정우현입니다. 제가 사위로서 모시고 살고 싶습니다.
그 말을 들으신 부모님이 얼마나 감동하셨는지 몰라요. 특히 아버지가 우현 씨를 정말 좋아하셨어요.
우연이는 정말 좋은 사람 같구나. 민주가 복이 많아서 이런 사람을 만났나 봐.
우현 씨는 말만이 아니라 행동으로도 보여줬어요. 부모님께 용돈도 드리고 병원비도 대신 내드리고 정말 친아들처럼 모셔드렸어요. 민주는 처음에는 우현 씨의 마음을 받아들이기를 망설였어요. 자신 때문에 가족이 망했는데 어떻게 행복할 자격이 있느냐며.
오빠, 저는 가족을 망하게 한 죄인이에요. 행복할 자격이 없어요.
하지만 우현 씨가 끈기 있게 민주를 설득했어요.
민주야, 내가 행복해야 부모님도 행복해지는 거야. 나와 함께 새로운 시작을 해보자.
정말 감동적이었어요. 이런 좋은 사람이 우리 민주한테 나타나다니 신이 우리 가족에게 내려준 선물 같았어요. 민주와 우현 씨는 이천십이 년에 결혼했어요. 소박한 결혼식이었지만 정말 따뜻하고 의미 있는 시간이었죠. 하객도 많지 않았지만 참석한 모든 분들이 진심으로 축복해 주셨어요. 그런데 우현 씨가 정말 놀라운 일을 해줬어요. 결혼과 동시에 민주의 빚 삼억 원을 모두 정리해 준 거예요. 어떻게 그런 큰 돈을 마련했는지 물어봤더니 우현 씨가 그동안 모아둔 돈과 은행 대출을 받아서 해결했다고 하더라고요. 정말 믿을 수 없는 일이었어요. 그뿐만이 아니었어요. 우현 씨는 부모님을 모시고 살겠다고 하면서 수성구의 넓은 아파트를 마련해드렸어요. 삼십 평대 아파트였는데 우리 부모님이 그런 좋은 곳에서 살게 될 줄이야. 아버지의 일용직 일도 그만두시게 하고 매달 용돈도 드렸어요. 어머니도 더 이상 남의 집 설거지 일을 안 하셔도 됐고요. 저도 정말 고마웠어요. 동생이 이렇게 좋은 사람을 만나서 우현 씨 덕분에 우리 가족이 다시 웃을 수 있게 됐거든요. 주말마다 다시 가족이 모여서 식사도 하고 여행도 갈 수 있게 됐어요. 그런데 우현 씨는 여기서 그치지 않았어요. 건설 현장에서 일하며 쌓은 경험과 인맥을 바탕으로 독립을 준비했어요. 정말로 우현 씨는 민주의 실패를 보고 많은 걸 배운 것 같았어요. 치밀하게 계획을 세우고 안전하게 사업을 시작했어요. 첫 해에는 소규모 리모델링 공사부터 시작해서 차근차근 실적을 쌓아갔죠. 고객들의 신뢰를 얻기 위해 정말 꼼꼼하게 일했어요. 이 년 후부터는 소규모 아파트 신축 공사까지 수주할 정도로 성장했어요. 오 년 만에 연매출 오십억 원 규모의 건설업체로 키웠죠. 정말 대단했어요. 우현 씨가 성공하면서 민주의 생활도 완전히 바뀌었어요. 더 큰 아파트로 이사하고 좋은 차도 샀고 해외여행도 자주 다녔어요. 민주는 이천십오 년에 첫 아이 지훈이를, 이천십칠 년에 둘째 지혜를 낳았어요. 우현 씨는 정말 좋은 아빠이자 남편이었죠. 아이들을 무척 사랑했고 민주에게도 항상 다정했어요. 가족 모임에서도 항상 밝고 재미있었고 우리 부모님도 정말 좋아하셨어요.
우연히 덕분에 우리 민주가 이렇게 행복해졌구나.
정말 고마운 사위야. 우리 가족의 은인이지.
그때만 해도 우현 씨가 우리 가족에게는 정말 구원자 같은 존재였어요. 그런데 성공하면서 우현 씨에게 조금씩 변화가 보이기 시작했어요. 처음에는 정말 미미한 변화였어요. 옷차림이 점점 화려해지고 고급 시계를 차고 향수 냄새도 진해지고 회식도 자주 하게 됐고 접대도 많아졌다고 했어요.
요즘 사업이 잘 되다 보니까 만날 사람들이 많아졌어. 어쩔 수 없이 늦어지는 경우가 많아.
민주는 점점 외로워했지만 참았어요. 남편이 가족을 위해 열심히 일한다고 생각했거든요.
언니, 우연이가 요즘 너무 바빠. 아이들하고 놀아줄 시간도 별로 없어.
하지만 저는 그냥 사업이 커지면서 생기는 자연스러운 변화라고 생각했어요. 성공한 사업가들이 다 그런 거 아니겠어요? 그런데 이천십팔 년쯤부터 정말 이상한 점들이 보이기 시작했어요. 늦게 들어와서는 항상 샤워부터 하고 핸드폰을 항상 뒤집어 놓고 화장실에 갈 때도 들고 가고 주말에도 갑자기 일이 생겼다며 나가는 일이 잦아졌어요.
갑자기 현장에 문제가 생겼어. 금방 다녀올게.
이런 핑계가 점점 많아졌어요. 민주가 저한테 전화해서 하소연할 때가 많아졌어요.
언니, 우연이가 뭔가 이상해. 예전 같지 않아. 나를 피하는 것 같기도 하고.
민주야, 사업 때문에 스트레스 받는 거 아닐까? 조금만 이해해줘. 그때만 해도 저는 그냥 사업 확장기라 그런 거라고 생각했어요. 하지만 민주의 불안은 계속 커져갔어요. 우연 씨가 아이들에게도 예전처럼 관심을 보이지 않았거든요. 지훈이가 아빠와 놀고 싶어 해도
아빠 피곤해. 나중에 놀아주자.
아빠는 맨날 피곤해. 나랑 안 놀아줘.
이런 말만 반복했어요. 민주는 그냥 넘어가려고 했어요. 남편을 믿고 싶었고 의심하고 싶지 않았거든요. 하지만 제가 보기에는 뭔가 확실히 수상했어요. 특히 우연 씨가 우리 가족 모임에 나타나는 횟수가 줄어든 게 가장 이상했어요. 예전에는 빠지지 않고 참석했는데 이제는 핑계를 대고 안 오는 경우가 많아졌어요. 와도 예전처럼 활발하지 않고 뭔가 마음이 딴 데 있는 것 같았어요. 그런데 결정적으로 이상함을 느낀 건 이천십팔 년 말 연말 모임에서였어요. 우연 씨 핸드폰에서 카톡 알림음이 계속 울렸는데 우연 씨가 당황하면서 급하게 핸드폰을 만져서 소리를 꺼버리더라고요. 그때 제가 잠깐 핸드폰 화면을 봤는데 여자 이름으로 된 대화방이 여러 개 있는 걸 봤어요. 순간 불안한 생각이 머리를 스쳤지만 그래도 우연 씨를 믿고 싶었어요. 우리 가족의 은인인데 설마 그럴 리가 없다고 생각했죠. 하지만 그 이후로 우연 씨를 볼 때마다 뭔가 석연치 않았어요. 민주에게는 말하지 않았지만 저도 점점 의심이 들기 시작했어요. 이천십구 년 여름, 제가 절대 잊을 수 없는 그날이 왔어요. 민주가 아이들을 데리고 우연 씨 회사에 깜짝 방문을 했던 거예요. 우연 씨가 요즘 너무 바빠서 얼굴 보기 힘들다며 점심이라도 함께 먹자고 도시락을 싸서 간 거죠.
아이들이 아빠 보고 싶다고 해서 깜짝 선물로 도시락을 싸왔어요.
그런데 그곳에서 민주가 목격한 광경은 우현 씨가 이십 대 초반으로 보이는 예쁜 여직원과 사무실에서 껴안고 있는 모습이었어요. 민주는 그 자리에서 완전히 얼어붙었다고 했어요. 아이들도 함께 있었는데 지훈이가 엄마 왜 그래? 라고 물었지만 민주는 아무 대답도 할 수 없었대요. 우현 씨는 민주를 발견하고는 깜짝 놀라며 여직원을 밀어냈지만 이미 늦었죠. 민주야, 이건 이건 아니야.
오빠 이게 뭐야? 이게 대체 뭐야?
그 여자는 우현 씨 회사 사무직으로 들어온 이십사 세 김소희였어요. 대학가 졸업한 어린 여자였죠. 민주보다 무려 열두 살이나 어렸어요. 그날 밤 민주에게서 전화가 왔을 때 저는 정말 혈관이 터질 것 같았어요.
언니, 우연이가, 우연이가.
민주는 말을 제대로 잇지도 못하고 계속 울기만 했어요. 우현 씨는 처음에는 끝까지 부정했어요. 그냥 직장 동료일 뿐이라고, 오해라고 했죠.
민주야. 정말 오해야. 그냥 업무상 얘기하던 중이었어.
하지만 민주가 추궁하자 결국 진실이 하나둘씩 드러나기 시작했어요. 우현 씨는 소희와 육 개월 전부터 불륜 관계였던 거예요. 그것도 상당히 진지한 관계였어요. 둘이 함께 여행도 다녀왔고 소희에게 고급 선물도 많이 사줬더라고요. 민주가 우현 씨 신용카드 내역을 확인해보니 여성용 명품 가방, 보석, 호텔 결제 내역 등등 증거가 너무 많았어요. 하지만 정말 충격적인 사실이 또 있었어요.
소희가 임신했어.
민주는 그 말을 듣고 기절할 뻔했어요. 결혼 칠 년 만에 두 아이의 엄마가 된 지금에 와서 이런 일이 생기다니. 더 화나는 건 우현 씨의 태도였어요. 그는 마치 자신이 피해자인 것처럼 행동했어요.
우현, 민주야. 미안해, 정말 미안해. 하지만 이제 어쩔 수 없잖아. 소희가 임신했는데
그러면서 소희와 결혼하려고 한다고 당당하게 말했어요.
아이들 양육비와 위자료는 충분히 줄 테니까 이혼해 주자.
민주는 그 말을 듣고 완전히 분노했어요. 하지만 더 분노한 사람은 따로 있었죠. 바로 저였어요. 그날 밤 민주에게서 전화가 왔을 때 저는 정말 혈관이 터질 것 같았어요. 우현 씨가 우리 가족의 은인이라고 생각했는데 이런 배신을 하다니, 특히 스무 살이나 어린 여자와 바람을 피운다는 게 정말 용서할 수 없었어요. 저는 그날 밤 잠을 한숨도 못 잤어요.
어떻게 하면 우현 씨에게 제대로 된 대가를 치르게 할 수 있을까 고민했죠. 그냥 이혼하고 위자료 받는 것만으로는 절대 성에 안 찼어요. 우리 동생과 가족을 이렇게 배신한 놈이 그냥 잘 살게 둘 수는 없었거든요. 저는 우현 씨의 약점을 찾기 시작했어요. 다행히 제가 병원에서 일하다 보니 인맥이 상당히 넓었어요. 세무사, 변호사, 공무원들, 각계각층의 사람들을 알고 있었죠. 그분들을 통해서 우현 씨에 대한 정보를 수집하기 시작했어요. 처음에는 별다른 문제가 없어 보였어요. 하지만 더 깊이 파다 보니 문제점들이 하나둘씩 보이기 시작했어요. 마침내 우현 씨의 치명적인 약점을 발견했어요. 세무 문제였어요. 우현 씨 회사가 상당한 규모의 탈세를 하고 있다는 정보를 입수한 거죠. 건설업체 특성상 현금 거래가 많은데 그걸 이용해서 매출을 축소 신고하고 있었어요. 또한 직원들 월급도 일부는 현금으로 주면서 세금을 제대로 안 내고 있었고요. 이것만이 아니었어요. 건설업체 특성상 각종 인허가 문제도 있었어요. 안전 기준 위반, 불법 하청, 환경 규정 위반 등등. 파면 팔수록 문제가 한두 개가 아니었어요. 특히 최근에 진행한 아파트 건설 현장에서 안전 기준을 많이 위반했다는 정보도 얻었어요. 저는 이 모든 자료를 차근차근 정리했어요. 복수는 확실하게, 완벽하게 해야 하니까요. 하지만 저 혼자서는 한계가 있었어요. 그래서 제가 알고 있는 변호사 선생님께 조언을 구했어요.
미정 씨, 신고는 할 수 있지만 확실한 증거가 있어야 해요.
증거는 제가 마련하겠습니다. 방법만 알려주세요. 변호사 선생님이 알려준 방법대로 저는 더욱 체계적으로 증거를 수집했어요. 우현 씨 회사 직원 중 한 명이 제가 다니는 병원 환자의 가족이었는데 그분을 통해서 내부 정보를 얻을 수 있었어요.
사장님이 세금 문제로 항상 스트레스 받으세요. 뭔가 숨기는 게 많은 것 같아요.
그렇게 삼 개월 동안 치밀하게 준비했어요. 이천이십 년 초 저희 복수가 본격적으로 시작됐어요. 먼저 국세청에 우현 씨 회사 탈세 신고를 했어요. 수집한 모든 증거 자료와 함께 상세한 신고서를 작성해서 제출했죠. 동시에 고용노동부에는 불법 하청과 안전 기준 위반을 신고했고요. 환경청에는 환경 규정 위반을 신고했어요. 한 번에 여러 곳에서 조사가 들어가도록 타이밍을 맞췄어요. 일주일 후부터 우현 씨 회사에 각종 조사가 들어가기 시작했어요. 세무조사, 노동감독, 건설안전점검, 환경점검. 우현 씨는 완전히 패닉 상태가 됐죠.
민주야, 갑자기 조사가 너무 많이 들어와. 누가 신고를 한 것 같은데.
민주는 우현 씨가 고생하는 모습을 보고 조금 안쓰러워했어요. 하지만 저는 전혀 동정심이 들지 않았어요. 자업자득이죠. 조사가 진행되면서 우현 씨 회사의 각종 위반 사항들이 하나둘씩 드러났어요. 세무조사에서는 삼 년간 총 팔억 원의 탈세가 적발됐어요. 가산세까지 포함하면 십오억 원을 내야 하는 상황이었죠. 노동청 조사에서는 불법 하청과 임금 체불, 산업안전 위반 등이 발견됐어요. 과태료만 삼억 원이 넘었어요. 환경청 조사에서도 폐기물 불법 처리 등으로 이억 원의 과태료가 부과됐고요. 우현 씨는 저를 찾아와서 빌기 시작했어요.
처형, 제발 도와주세요. 이러다가 회사가 망해요.
하지만 이미 늦었어요.
우현 씨, 스스로 한 일에 대한 대가를 치르는 거예요. 설상가상으로 주요 건설 현장에서 안전사고까지 발생했어요. 작업자 한 명이 크게 다쳤는데 조사 결과 우현 씨의 부실 관리가 원인이었어요. 산업안전보건법 위반으로 공사 중단 명령까지 내려졌죠. 이것저것 겹치면서 우현 씨 회사는 완전히 무너지기 시작했어요. 은행에서는 대출 회수 통보를 보냈고 협력업체들도 돈을 받으러 몰려들었어요. 우현 씨는 하루아침에 빚더미에 앉았어요. 그리고 더 웃긴 건 바람피운 여자 소희도 이 상황을 보고 도망가 버린 거예요.
오빠, 미안해요. 저는 이런 상황에서 아이를 키울 수 없어요.
소희는 임신 중절까지 하고 다른 남자에게로 갔어요. 우현 씨는 완전히 혼자가 된 거죠. 우현 씨 회사는 결국 이천이십 년 말에 부도가 났어요. 모든 재산이 압류됐고 우현 씨는 개인 파산까지 신청해야 했어요. 그제야 우현 씨는 민주에게 빌기 시작했어요.
민주야, 내가 잘못했어. 정말 미안해. 다시 기회를 줘.
하지만 이미 늦었어요. 민주의 마음은 완전히 식어 있었거든요. 민주는 이미 변호사를 선임해서 이혼 소송을 준비하고 있었어요.
오빠, 우리는 여기서 끝이에요. 아이들을 위해서라도 깔끔하게 정리해요.
우현 씨는 빈털터리가 되었지만 그래도 최대한 위자료와 양육비를 지급하기로 했어요. 남은 재산을 모두 정리해서 민주에게 넘겨줬죠. 총 오억 원 정도였어요. 물론 우현 씨가 가졌던 전 재산에 비하면 적은 금액이었지만 그래도 민주와 아이들이 새로운 시작을 하기에는 충분한 돈이었어요. 이혼 절차도 생각보다 순조롭게 진행됐어요. 우현 씨가 모든 잘못을 인정하고 협조적으로 나왔거든요. 이천이십일 년 봄, 민주는 정식으로 이혼했어요. 그리고 아이들과 함께 새로운 삶을 시작했죠.
민주는 우현 씨로부터 받은 돈으로 작은 카페를 열었어요. 처음에는 걱정이 많았는데 이번에는 정말 신중하게 준비했어요. 카페 운영에 대해서 전문적으로 배우고 마케팅도 공부하고 그 결과 카페가 점점 잘 되기 시작했어요. 특히 민주가 직접 만드는 케이크와 빵이 유명해져서 단골 손님들이 많이 생겼어요.
사장님, 이 케이크 정말 맛있어요. 어디서 배우셨어요?
감사해요. 제가 직접 개발한 레시피예요.
아이들도 새로운 환경에 잘 적응했어요. 지훈이와 지혜 모두 엄마가 운영하는 카페를 자랑스러워했죠.
우리 엄마가 만든 케이크가 제일 맛있어요.
그리고 이천이십이 년 가을, 민주에게 새로운 만남이 생겼어요. 카페 단골 손님이었던 삼십오 세 초등학교 교사 김 선생님이었어요. 정말 착하고 성실한 분이었어요. 민주의 상황을 다 알고도 진심으로 좋아해 주시더라고요.
민주 씨, 과거는 중요하지 않아요. 지금의 모습이 너무 멋져요.
이번에는 정말 믿을 만한 사람을 만난 것 같아서 저도 기뻤어요. 김 선생님은 정말 다정하고 인격적인 분이었어요. 아이들에게도 친아버지처럼 잘해주셨고요.
지훈아, 지혜야, 이제 우리는 진짜 가족이야.
민주는 김 선생님과 이천이십삼 년에 재혼했어요. 정말 조용하고 소박한 결혼식이었지만 진심이 담긴 따뜻한 시간이었어요. 김 선생님은 지훈이와 지혜를 친자식처럼 사랑해주세요. 아이들도 새아빠를 정말 좋아해요. 특히 지훈이가 김 선생님을 많이 따르더라고요.
새아빠는 정말 좋아요. 맨날 같이 놀아줘요.
카페 사업도 계속 잘 되고 있어서 올해는 두 번째 매장을 낼 계획이에요. 정말 대견해요. 우리 민주가. 지금 우현 씨는 어떻게 살고 있을까요? 다른 건설업체에서 현장 관리자로 일하고 있어요. 예전의 사장이 아니라 그냥 평범한 직장인이 됐죠. 월급쟁이로 돌아간 거예요. 혼자 작은 원룸에서 살면서 민주에게 양육비를 꼬박꼬박 보내고 있어요. 가끔 아이들을 만나기도 하지만 예전처럼 가까운 사이는 아니에요. 특히 지훈이가 아빠에 대해서 실망을 많이 했거든요.
아빠는 왜 우리를 버리고 다른 여자한테 갔어요?
우현 씨는 그런 아들의 말에 할 말이 없었죠. 하지만 그래도 꾸준히 아이들을 만나려고 노력하고 있어요. 언젠가는 아이들이 이해해 줄 거라고 생각하면서요. 부모님도 지금 정말 행복해하세요. 민주가 다시 웃는 모습을 보시니까 그동안의 걱정이 다 사라진 것 같다고 하시더라고요.
우리 민주가 이렇게 다시 행복해지다니 정말 다행이야.
김 선생님이 정말 좋은 분이야. 이번에는 진짜 평생 행복하게 살 것 같아.
저도 이제는 웃으며 이 이야기를 할 수 있어요. 우현 씨 일은 정말 화가 났지만 결과적으로는 잘 됐다고 생각해요. 민주가 더 나은 사람을 만날 수 있는 기회가 됐으니까요. 그리고 이 일을 통해서 제가 깨달은 게 있어요. 가족은 서로 지켜줘야 하는 거라는 것. 누군가 우리 가족을 아프게 하면 저는 절대 가만히 있지 않아요. 그게 바로 언니의 역할이라고 생각하거든요. 물론 복수가 항상 해답은 아니에요. 하지만 때로는 정의가 필요한 순간이 있어요. 악한 행동에는 반드시 대가가 따른다는 것을 보여줘야 할 때가 있죠. 복수는 차갑게, 확실하게. 그래야 다신 그런 일이 일어나지 않아요. 지금 민주는 정말 행복해해요. 카페도 잘 되고, 새로운 남편도 좋고, 아이들도 건강하게 잘 자라고 있고요. 무엇보다 민주가 다시 웃는 모습을 보니까 그동안의 고생이 다 보상받는 기분이에요. 여러분도 가족 중에 누군가 힘든 일을 당하면 절대 가만히 있지 마세요. 가족은 끝까지 지켜줘야 하는 거니까요. 때로는 직접 나서서 문제를 해결해야 할 수도 있어요. 물론 합법적인 방법으로요. 저처럼 신고를 통해서 정의를 실현할 수도 있고 변호사를 통해서 법적으로 해결할 수도 있어요. 중요한 건 가족을 포기하지 않는 거예요. 끝까지 함께하는 거죠.
오늘 이야기 어떠셨나요? 처음에는 절망적이었던 상황이 결국에는 해피엔딩으로 끝나는 모습을 보셨죠? 물론 그 과정이 쉽지는 않았어요. 많은 고통과 시행착오가 있었죠. 하지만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버텨낸 결과 지금의 행복을 얻을 수 있었어요. 여러분도 힘든 상황에 처해 계신다면 포기하지 마세요. 반드시 해결책이 있을 거예요. 그리고 가족이나 친구들의 도움을 받는 것도 부끄러운 일이 아니에요. 어려울 때일수록 주변 사람들과 함께 해야 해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도 남겨주세요. 비슷한 경험이 있으시거나 응원의 메시지를 보내주셔도 좋고요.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언제든 질문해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도 잊지 마시고요. 여러분의 관심과 사랑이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다음에도 더 흥미진진하고 감동적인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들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여러분 모두 행복하세요.